찬송가 408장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든지 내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아 늘 충만하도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른 찬양으로 할게요. 네, 죄송합니다. 우리 411장을 부를까요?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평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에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아, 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어찌 내가 주님과 교제하지 않아야 할 수 있을까 하여 오늘 또 주님의 권속들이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또 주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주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오늘 또 마음이 평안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베트남에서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남은 일정 가운데도 주님 동행하여 주셔서 건강하게 안전하게 아름답게 사역하고 아버지 행복한 교회로 돌아오실 수 있도록 주님 그 길을 인도하시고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하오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시편 141편 되겠습니다. 시편 141편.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905쪽이 되겠습니다. 시편 141편. 네, 1절 제가 읽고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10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자에 기울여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닳음으로 무리가 들리로다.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서뜨리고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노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네, 새벽에 찬양을 부르다 보면 갑자기 백지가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찬양을 좀 바꿨고요. 또 하나 광고 말씀을 잠깐 드리면은, 네, 우리 이윤선 집사님께서 이 새벽 기도하시는 분들, 특별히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날이 추워져서 무릎에 담요를 이렇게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새벽 기도할 때마다 뒤쪽에 무릎 담요가 있으니까 하나씩 가져가셨다가 물을 덮고 이제 기도 끝나고 돌아가실 때 또 여기 놓고 가시면 기도하실 때 큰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름다운 마음을 품은 이윤선 집사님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해 주시는 우리 권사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시편 141편을 근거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시편을 살펴보면 원수들이 다윗을 잡으려고 쫓고 있는 상황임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다윗은 하나님만을 자신의 피난처로 삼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에 주목하여 구원으로 응답하시길 기도합니다. 그뿐 아니라 의인의 길을 따르고 악인의 길로 들어서지 않도록 분별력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다윗을 건지시고 악인을 심판하실 것을 다윗은 바라보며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러한 내용 가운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응답을 간구하는 다윗의 내용을 1절에서 2절 살펴봅니다. 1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러싸우니 속히라고 말하고 있죠. 속히.
예, 아주 급한 상황, 지금 다윗은 원수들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임을 우리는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위급한 순간 코너에 몰면요, 정말 속히 하나님 빨리 도와주세요. 지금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안절부절 못하듯이 다윗의 마음은 지금 하나님께서 속히 도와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오시옵소서, 도와달라는 것이죠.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 나 지금 급합니다. 절박합니다. 위기의 순간입니다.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날 구원해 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위기를 만나면 그 사람의 본질이 드러난다고 합니다. 위기의 순간에 무엇을 의지하는지를 가만히 보면 그 사람의 본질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된 그리스도는요, 위기를 만났을 때 이 기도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에 와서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위기를 만났을 때에 오히려 하나님을 찾지 않고 돈을 찾고 이웃을 찾고 다른 어떤 것들을 의지하며 찾아가는 것을 볼 때에 아, 믿음 가운데 있지 않은 것을 또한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위기의 순간에 가장 먼저 떠올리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절에 보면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 같이 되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분향은요, 아침 저녁으로 이 제사를 드리기 전에 등불을 갑니다. 이 등불을 갈 때에 향을 피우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향의 재료는요, 이 백성들의 헌신으로 준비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차용해서 다윗은 자신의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나님께 헌신이 되는 그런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억하여서 받으셔서 제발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한 나의 손을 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네, 이 시편 구절을 보면 또 이스라엘 문학의 작품을 보면 항상 같은 말을 또 다르게 표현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분향하는 것과 제사하는 것은 결국에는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건데 다르게 표현한 것이죠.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제사가 드려지듯이 하나님 앞에 내 기도가 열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간청하며 나가고 있는 다윗의 심정을 그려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상시에도 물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위급할 때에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기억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또한 분별력을 구하는 기도를 하며 나아갑니다. 3절부터 5절을 살펴보면 3절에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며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원수에게 쫓기고 있는 순간에 혹여 자신의 입이 불의함으로 기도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예를 들면요, 사람이 위기에 몰리고 누군가가 나를 해하려고 할 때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잘못되게 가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욕을 하면서 하나님 저 XX 가만두실 겁니까? 저 막 입에 욕을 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게 참으로 옳지 않겠죠. 감정에 복받쳐서 화에 복받쳐서 이 부정적인 입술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기도가 하나님 들으시기에도 기쁠 수가 없겠죠. 도와는 주고 싶지만 그 소리가 하나님 귀에는 거슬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다윗은 이 위기의 순간에 사람이 너무 코너에 몰리고 지금 감정적이게 되고 여러 다수가 나를 공격하게 되면요, 입술이 더러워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주기도가 나가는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혹여 하나님 앞에 나의 입술이 부정하지 않도록, 저들과 똑같지 않도록, 어제도 살펴보았듯이 이 악인들의 입술은 어떤 입술입니까? 뱀과 같은 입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된 입술이라고 말하고 있죠. 혹여나 자신도 그런 거짓됨과 뱀과 같은 욕과 저주와 이런 불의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도록 자신의 입을 지켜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도 보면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혹여 다윗은요, 자신이 도망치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고 저들에게 핍박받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고 그래서 그 악인들과 타협하여서 너희가 원하는 건 내가 다 들어줄 테니까 목숨만은 살려달라라는 그런 타협을 하지 않도록, 그래서 그들이 준 그 진수성찬을 먹지 않도록, 다시 말하면 그들과 똑같은 동류, 같은 부류, 그들과 똑같은 악인이 되어서 지금 다윗이 왜 고난을 받습니까? 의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니까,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으려고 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려고 하니까 받는 고난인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버려버리고, 도저히 내가 의의 길을 갈 수 없구나. 나도 너희와 같이 악인이 되겠노라. 너희와 맞추겠노라. 목숨만 살려달라. 내가 너희의 말을 듣겠노라. 이렇게 되지 않도록, 타협하지 않도록, 그들과 같은 부류가 되지 않도록 간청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코너에 몰리면요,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이렇게까지 되나? 그냥 맞춰주고 말지. 그냥 거짓을 행하고 말지. 정의와 공의의 길은 결코 쉽지 않구나. 나도 세상 사람들이 다 저지르는 불의의 길을 나도 걸어야지. 이런 생각이 언뜻 언뜻 우리에게 솟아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럴지라도 박해와 고난과 어려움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혹여 그래서 나에게 순교의 현장이 주어질지라도 아니야, 아니야, 타협하면 안 돼. 같아지면 안 돼. 나는 의의 길, 진리의 길, 생명의 길, 예수님의 길을 걸어야지 라는 마음으로 우리는 걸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혹여나 그렇게 되지 않도록 간청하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다윗은 또한 간구합니다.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니라. 사람이요, 위기에 몰리다 보면 때로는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흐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정말로 충언을 해주는 자들, 정말 다윗 왕이시여, 당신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위기는 이렇게 진리의 길로, 의의 길로, 정의의 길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길을 헤쳐나가야 됩니다라고 뼈아픈 소리를 하며 나가는 충언하는 자들의 소리를 혹여나 거절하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참 어떤 큰 사건을 만나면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라, 어떤 사람은 저렇게 하라고 다른 충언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가만히 진짜 냉정하게 보면요, 딱 그 충언을 들을 때 마음이 아픈 거, 정말로 고통스러운 거, 그리고 좀 어려운 게, 그게 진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귀에 달고 마음이 편하고 이거 쉽겠네, 이런 거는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귀가 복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들을 수 있는 귀가 되어야 됩니다. 성경에서요, 이런 충언에 대해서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몇몇 있었죠.
대표적인 예가 사울이죠. 사울은요, 남의 소리를 안 들어요. 정말로 바른 소리를, 사무엘이 바른 소리를 해줘도 귓동으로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악의 길을 걸어가죠. 그래서 악한 자가 되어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지 않습니까? 또 한 예로 보면 르호보암을 들 수 있죠. 분열왕국이 되기 직전에 장로들이 충언을 합니다. 아버지 솔로몬이 이 성전 건축을 하느라 그동안 백성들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발 세금 좀 깎아주세요. 근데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같이 자란 소년들의 왕이시여, 로바 왕이시여, 솔로몬 왕 때보다 더 걷어도 돼요. 괜찮아요. 충언을 듣지 않죠. 그래서 나라가 쪼개지는 불상사가 발생하게 되죠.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요, 정말로 귀에 달고 오묘하고 좋은 소리 듣기를 기뻐하면요, 그 인생은 안 좋아질 가능성이 참 높습니다. 근데요, 정말로 비수와 같이 당신은 이것을 잘했고 당신은 이것을 못했습니다. 당신은 이것은 맞지만 이것은 틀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걸 원하십니다라고 뼈아픈 소리를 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게 오히려 내 삶에 양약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소리를 듣느냐가 우리 인생에 참 중요한데, 다윗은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않겠다고. 그래서 귀를 열어두고 마음을 열어두고 생각을 열어두고 자신의 삶을 열어두어서 자기가 하나님의 길로, 의인의 길로 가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의인은 반드시 의의 소리를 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또 5절 후반절에 보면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말하고 있죠. 의인의 충고를 받는 와중에도 다윗은 이 악인들을 두고 계속해서 기도하겠다고 또 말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악인의 심판을 구하는 기도를 또 올려드립니다. 6절에 보면 그들의 재판관들이, 여기서 그들은 악인들입니다. 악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다시 말하면 심판받았도다. 믿음으로 바라보고 기도하는 겁니다. 내 말이 닮으로, 다시 말하면 내 말이 옳음으로 무리가 들이로다. 무리들이 분명 인정할 것이다. 알게 될 것이다 말한 거죠. 불의는 반드시 드러나고 의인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편들어 주신다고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바라보며 다윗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에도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서뜨림 같이, 이 밭을 갈 때에 돌 나오면, 흙이 나오면은 이제 곡괭이로 탁 덩어리를 탁탁탁 치면서 흙을 갈지 않습니까? 부서뜨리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여기서 우리는 악인들입니다.
악인들의 해골이 스올, 다시 말하면 지옥, 음부 입구에 흩어졌도다. 다윗은 지금 악인들이 심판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믿음은 바라봄의 실상이라고 말하였듯이 내가 의의 길을 걸을 때에 반드시 나의 의로 인하여 그들의 불의가 드러나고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반드시 던져질 것이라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이제 다윗은 마지막으로 8절에서 10절까지 하나님의 개입과 공정한 심판을 간구하며 나갑니다. 8절에 보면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입니다. 환난 날의 방패시요 도움이시요 나의 산성이십니다. 내가 주께 피하오니 주여 날 버려두지 마소서. 하나님만이 나를 건져줄 수 있는데, 나를 지켜줄 수 있고 나를 보호할 수 있는데 주님이 나를 버린다면 내 인생은 끝입니다. 그래서 제발 날 버리지 마시고 날 지켜주세요 간청하는 것입니다. 141편 9절에 보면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지켜달라는 것입니다. 10절에 악인은 자기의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하나님, 제발 공의로우신 하나님, 저들이 올무를 놓았는데 그 올무가 나의 올무가 되지 않게 하시고 그 올무를 놓은 그 당사자, 그 악인이 그 올무에 걸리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공의로우심을, 정의로우심을 나타내어 주시옵소서라고 간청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결론 짓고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다윗의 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는 주로 하나님, 다윗, 악인 이러한 삼각구도 가운데 쓰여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을 행하는 자들로부터 다윗을 건져주시고 그 악인들을 심판하여 달라는 내용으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는 한편으로는 역발상으로 생각해 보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꼭 다윗만 의인이었을까라는 것입니다. 혹여 반대쪽에 있는 악인의 입장에서는 다윗이 악인이 아니었을까 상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에 쓰여진 다윗의 인생을 살펴보면요, 그 다윗의 의로움을 보면요, 이러한 상상은 분명히 틀릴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적용시켜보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신앙생활하면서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윗과 같은 기도를 하는 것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는 의인인데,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의인인데 저 사람은 악인이에요. 저 사람 심판해 주세요. 그런데요, 때로는요, 그 기도를 하고 있는 당사자가 누가 봐도 불의할 때가 있는 경우를 보게 돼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하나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아시죠? 나는 의인이에요. 저 사람은 악인이에요. 저 사람 심판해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 주위 성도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상하다. 저분이 잘못된 것 같은데 왜 제대로 하고 있는 사람을 심판해달라고 하지? 이런 반대 경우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분명 내가 의인으로 드러날 때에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신약에서는 그런 기도 하지 말라고 했죠. 오히려 악인들을 위하여서 축복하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그를 용서하고 이해하고 화해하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윗의 원수를 향한 기도, 악인들을 향한 이 기도를 우리가 액면 그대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고 혹여나 내가 이런 악인이 아닌가 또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은, 분명한 것은 우리는 위기의 순간에 반드시 하나님을 최우선적으로 가장 먼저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 속히 구원을 요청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이 선한 삶을 살기를 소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 드러날 때에, 그럴 때에만이 반대편에 있는 악인, 또 그가 당하고 있는 그 고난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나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정도로, 진리대로 의롭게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하며 내 모든 삶을 하나님께 의탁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을 통하여서 다윗이 위기에 처했을 때에, 그 악인들을 상대할 때에 자신의 공의로움을, 정의로움을 하나님께 호소하며 악인들의 심판을 간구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우리 자신을 살펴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혹여나 우리가 내 이웃에 대하여 함정을 파는 악인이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혹여 내가 의의 길을 걷고 있는데 다윗처럼 이런 악인들을 만났다면, 원수들을 만났다면 다윗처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원수들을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하며 아버지 그를 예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기를 간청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거짓에서 벗어나 오만한 자의 자리에서 벗어나 의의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하오니 여기에 모인 모든 행복한 교회 권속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정말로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행복한 교회 모든 권속들의 삶 또한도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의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